안녕하세요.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 봄비가 계속 연이어서 내려서 다육이들 무름병이나 걸리지 않을까 걱정되네요. 이게 장마는 아닐런지 그런 걱정도 되고요. 음, 제 목소리, 목소리가 너무 작다고들 많이 말씀들 하시는데, 음, 마이크를 사용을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왜? 그래서 딸애가 요 며칠 전에 와서 제가 딸에게 이거 잘 좀 해달라고 해, 봐달라고 했더니 연결선이 거꾸로 끼워져 있더래요. 그래서 지가 바로 끼워 놓고 갔다고 했는데 제가 이 영상을 찍어 보니까 더 작아진 거예요. 아니 바로 끼워져, 지가 할 때는 커졌다고 하던데 목소리가. 글쎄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제가 그냥 침을 다시는 그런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
올 봄에
제가 봐도 어떻게 시정을 해봐야 되는데, 고쳐봐야 되는데 잘 안 되네요.
음, 꽃을 아주 풍성하게 피워주었던 언성이랍니다. 언성이
<laughs> 앞으로 더, 음, 다시, 아, 앞으로 고쳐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봄이 들어서 아주 예쁘네요. 또 분재하는 아이들도 이렇게 막 있네요. 음, 건드려서 하나 떨어뜨리고, 네, 이쪽에 와서 이렇게 찍어야 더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네 시 거의 다 돼가서 이렇게 해가 또 저쪽으로 서쪽으로 가고 있네요. 얼마 전에 베란다에서 이거 용신목 두 개 롤로 여기 옥상으로 데려왔어요. 이 선반 뒤에다가 놓고선 음, 화상 방지를 하고 이렇게 단단하게 햇빛에 굳혀가고 있는 중이에요. 작년에 그냥 화상 햇빛 그냥 바로 쏘였더니 이렇게 탔다, 탔어요. 이 탄자리는 다시 제대로 돌아오지가 않네요. 이게 껍질은 벗겨질지언정 이렇게 껍질을 벗기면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늘에다 놓고 이렇게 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완전히 얘네들이 햇빛에 단단히 굳혀지면 또 햇빛 쪽에다가 갖다 놓을 거예요. 아, 이거 신동이잖아요. 신동. 저희 집 아주 묵은둥이 다 똑같은 묵은둥이인데 얘가 작년 여름에 여름부터 여기 옥상에 들여놨더니 이렇게, 아, 옥상에 내놨더니 이렇게 <laughs> 자구를 많이 잎장마다 다 달, 달아줘가지고 이렇게 많이 자구가 자라고 있어요. 지금 올 봄에는 꽃도 아주 풍성하게 피었고요. 이것 좀 보세요, 진짜. 아, 장관이죠? 자구예요. 자구가 이렇게 커지고 있어요. 잎장 없는 데서도. 얘들은 먼저 자구를 낸 거고요. 잎장 다 띈 자리에다, 띈 자리에서. 요거는 또 잎장마다 다 왔어요. 작년 여름에 베란다에서 물을 얘랑 홍공작 또 백봉 이런 애들 물을 많이 줬더니 이렇게 자구를 물을 많이 주고 햇빛에 이렇게 노출을 시켰더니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아주었답니다. 아, 너무 이쁘죠? 음, 목대 좀 보세요. 고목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구가 또 그 와중에 이렇게 나오네요. 그런데도 쏙쏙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얘는 요런 애들은 일부러 뭐 적심할 필요도 없고 그렇죠. 이것 좀 보세요. 피어리스. 이게 흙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물이 그렇게 쉽게 안 들어요.
건강, 한 건강은 한답니다. 저희 집 이게 새를 여기 비둘기, 까치 뭐 그런 새들이 많이 와서 이렇게 새 쫓는 것도 이렇게 종종 많이 있고요. 이런 걸로도 새도 쫓고, 이런 나무, 요 민, 얘도 도민이랍니다. 복숭아 민. 따글따글 예쁘게 여기서 달구어지고 있습니다. 조금 커지면은 이제, 이제 목대가 좀 어느 정도 굵어지면 요 얘네들은 좀 이제 요런 거 밑에 요 잎장들을 좀 따줄 거예요. 아직은 좀 그렇고 조금 한 달 정도 더 있다가 따줘야겠습니다. 장마 오기 전에. 이것 좀 보세요. 하, 예쁘다. 스윗 캔디 이렇게 제가 오래 키우던 거하고 요게 오래 키우던 건데 요게 군생이고 이거는 새꽃도 같이 이렇게 사다가 키우다가 이렇게 합식해 줬습니다. 올 봄에. 근데 이 화분이 너무 물구멍이 작더라고요. 그것도 보지 않고 제가 사왔는데 후회가 되네요. 이런 화분은 지금 물빠짐이 좋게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것 좀 보세요. 멕시코 자이언트. 음, 이렇게 자, 하엽이 지면서 이렇게 새 자구를 이렇게 많이 내고 있는데 저 밑에 두 개. 이게 땅으로 뻗쳐서 이게 안 올, 옆, 이렇게 바깥으로 비추질 않네요. 삐져나오질 않아서. 여기도 이렇게 뒤에도 자구가 두 개 나오고 꽃대도 나오고 있네요. 꽃대는 그냥 이렇게 잘라줘야겠습니다. 잘라줘서 그냥 여기다 올려놔 볼게요.
견방금, 견방금은 이렇게 요거 모주에다가 요 잇꽂이에도 이렇게 합식해줬어요. 요게 합식, 아니 잇꽂이가 너무 잘 돼서 잇꽂이 한 애들이 많이 자라고 있어요. 어, 이것 좀 보세요. 너무 올봄에 얘도 이렇게 분갈이를 해준 거고요. 합식을 해준 거에다가 요거는 러우예요. 러우도 이렇게 서로 분리돼서 따로 자라던 아이들 요쪽하고 요거하고 같이 이렇게 합식을 해줬었죠. 영상으로 올렸던 아이들이에요. 이것도 이제 새파랬는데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이쪽에는 또 물이 또 빠졌고요. 이걸 너무 제가 좀 밑으로 좀 심었어야 하는데 조금 올려 심었나 보네요. 약간 분재같이 심었었네요. 어, 저것 좀 보세요. 이게 블루엘프랍니다. 어, 꽃대 좀 보세요. 꽃. 꽃이 막 피고 있습니다. 꽃망울이 터져서. 꽃색이 참 이쁘네요. 아, 꽃을 달고 있습니다. 요 머리수 하나에 꽃이 몇 개씩 이렇게 두 개씩 달고 있는 애도 있고, 덩치 큰 애는 두 개씩 달아줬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달아준 애들도 있고, 꽃 좀 봐. 너무 탐스럽게 왔네요. 음, 이 꽃을 다 꽃대를 미리 다 잘라줘, 잘라줘도 좋을 것 같아요. 목대가 굵어지니까 그 대신 잎장도 더 이뻐지고. 한번 올해는 이거는 연봉 잇꽂이 아이들 이렇게 합식한 거고, 뽀얗게 색감이 났네요. 이거는 런요니랍니다. 런요니가 이렇게 이뻐졌어요.
아직 그렇게 잎장은 많이 안 나왔는데 이렇게 뽀얗게 예뻐지고 있네요. 분지한 아이가 이렇게 커졌습니다. 요런 아이들도 이제 크면은 정말 이쁘겠죠? 기다림의 미학이랍니다. 음, 여기 이것 좀 보세요. 오팔리나, 아니 얘는 흑계리랍니다. 흑계리. 이렇게 큰 난화분에다가 원래 서양란이 절로 하나 있던 아이 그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는데 꽃대가 이번에 그냥 올해도 이렇게 많이 폈네요. 많이 달고 있네요. 음, 이것 좀 보세요. 자구들도 이렇게 막 나오고 있어요. 새빨갛게 나왔던 아이들이 이렇게 커졌습니다. 음, 좀 보세요. 베라긴스 석연화 그렇게 오래 묵은 아이 멀어서 이거는 이꼬지 아이들이고요. 이쪽에는 멘도사. 음, 요것 좀 봐요. 요것 좀 보세요. 아, 겨울에 무름병을 앓고 하나는 죽고 이렇게 하나 남은 아이도 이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합, 아니 분갈이를 해줬는데 몸살을 또 많이 앓아요, 얘가. 그리고 또 비바람에 그냥 제 꺾여가지고 이렇게 죽은 아이들이 이렇게 속출하네요. 아까 아침에 상추 뜯으면서 봤더니 이것도 이렇게 여기 이게 비바람에 꺾여갖고 여기서 아, 이렇게 그냥 여기가 썩어가는 거 제가 그냥 잘라놨어요. 이따가 요 옆에다가 심어줘 봐야겠네요.
요 석연화, 석연화도 이게 엄청 목대가 얘도 십 년이 다 똑같이 이렇게 들인 아이들이라 근데 아, 엄청 묶었는데 요거는 또 어떻게 하다가 또 부러뜨려서 부러뜨렸는데 지난 봄엔가 겨울에 이렇게 또 자구들이, 자구들이 막 나오죠. 여기다 심어줬고요. 머리는. 그리고 또 이게 엄청 길어가지고 이것 좀 보세요. 이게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길어서 이걸 그냥 늘어뜨리면 또 너무 길어서 또 얘 혼자 따로 놀아서 여기다가 이렇게 걸쳐줬어요. 아, <laughs> 진짜 자꾸 영상이 자꾸 이 마이크를 오늘은 제가 그 전에 마이크를 거꾸로 껴놨어요. 이 선을 갖다가 아까 딸내미가 보더니 거꾸로 <laughs> 껴져 있어서 그동안 목소리도 작게 나오고 사용을 안 했었어요. 이 하도 목소리 작으니까 말씀들을 하셔가지고 이번에 마이크 한번 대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꼬지 아이들도 이렇게 옆에 심어줬고요. 이게 여기 저는 흙을 좀 많이 넣고 심어서 이렇게 물이 빨리빨리 안 들어요. 그 대신 건강하게 키-, 자라고 있네요. 이것도 석연화, 아, 석연화래 성미인이랍니다. 성미인도 아주 단단하게 커가고 있어요. 굳혀, 이제 굳혀지는 단계랍니다. 이게 하나 사서 키우다가 적심해서 옆에다가 하나 심, 따, 적심해서 또 같이 키우고 따로 잇꽂이도 하고 이렇게 나중에는 커서 이 큰 화분에다 같이 합식을 해준 거랍니다. 여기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고요. 요 뒤에도 저희 집 백봉 백봉이 접대는 아주 참 예쁘게 물이 들었었는데 비 오고선 색감이 이러네요. 집시가 지난 겨울에 무름병이 와가지고 큰아이 보내고 또 나머지 이렇게 올 봄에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합식을 해서 분갈이를 해준 거랍니다. 근데 요게 또 목대가 좀 약하네요. 괜찮을런지. 바람에 막 바람이 불어서 이게 이렇게 젓가락이 지지, 지, 지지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여기다가 하나 더 꽂아주면 좋겠네요. 옆에서 하나 빌려오다가 이렇게 꽂아줘야지. 바람에 많이 안 흔들리게. 이게 바람에 많이 흔들렸는지 잎장이 이렇게 후두두 떨어지고 있네요. 건강하지 못해 보여요. 다른 건 이렇게 큰데 분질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꽃인지.